제42화 아내에게 노예 취급 당한 이조판서. 이조판서가 아내에게 노예 취급을 받고 장모에게 매를 맞고 살았다면 믿을 수 있겠는가? 이조판서는 지금의 행정안전부 장관에 해당하는 벼슬이다. 그 악처는 누구이고 엄처시하에 산 사람이 누구일까? 지금부터 타임머신을 타고 1474년으로 돌아가 보자. 조선왕조실록 성종 5년 갑오 4월 28일 임오 자 네 번째 기사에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다. 정효상을 정언대부 이조판서로, 어세공을 자헌대부 공조판서로, 이서장을 가선대부 행사헌부 대사헌으로, 이해를 가정대부 개성부 유수로, 이경동을 통훈대부 행사헌부 장령으로, 석은을 통훈대부 행사헌부 지평으로, 윤예중을 중직대부 행사헌부 지평으로 삼았다. 위의 인사발령에 대하여 사관이 정효상 1432에서 1481, 과 어세공 1432에서 1486 등의 품성과 행실에 관하여 문제를 제기하고 이렇게 논평했다. 1. 정효상은 가난하고 문벌이 없는 집안 출신으로 과거에 발탁대자 기씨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의 집은 상당히 재산이 많았으며 아내의 성격은 교만스럽고 사나워서 정효상을 대하기를 노예처럼 하여 손발도 제대로 놀릴 수 없게 하였다. 그리고 그 장모는 더욱 성격이 사나워서 때로는 정효상에게 매질까지 하였다. 정효상이 일찍이 경상감사가 되었을 때는 관기를 지독하게 사랑하여 심지어는 몰래 그 집에 가서 자고 오기까지 하였으니 그는 이렇게 행검이 없었다. 2. 어세공은 성격이 경솔하고 허세를 부리는 데다가 익사를 좋아하였다. 심정원이 버린 처를 후취의 아내로 맞이하였는데 그것은 그의 집이 부자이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당시의 여론이 그르다고 하였다. 사관이 임금의 인사행정에 대해 혹독하리만큼 비판한 것은 언로가 살아있다는 증거이다. 정효상의 장인 기채는 공녀로 끌려가 원나라 순제의 제2황후가 된 기황후의 오빠 기철의 후손이다. 즉 기철 기인걸 기신 기석손 기채 부인 기씨이다. 기황후의 오빠 기철은 못된 짓을 많이 해서 공민왕에 의해 주살되었다. 사관이 문제 삼은 것은 정효상이 첫째, 처가 기신의 많은 돈을 보고 장가를 갔고, 둘째, 교만스럽고 사나운 부인에게 노예 취급을 당하면서 손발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했고, 셋째, 장모에게 매를 맞고, 넷째, 관기를 사랑하여 잠을 잔 것이다. 그리고 어세공은 첫째, 성격이 경솔하고 허풍쟁이이고, 둘째, 익사를 좋아하고, 셋째, 돈 보고 남이 버린 여자를 후취로 삼았기에 넷째, 여론이 좋지 않다고 했다.
사관은 이조판서 정효상은 처가의 재산을 보고 장가가서 경처가로 수신제가를 못했고 어세공도 인품이 좋지 않고 돈 보고 재취한 행실과 도덕성 문제를 지적하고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판서, 장관으로 임용할 수 있느냐고 꼬집은 것이다. 노블레스 오블리주가 아니라 노블레스 말라드인 사람을 판서로 임용했다고 임금을 신랄하게 비판했다. 이 사관의 대쪽 같은 기개가 그리운 것은 나 혼자만의 생각이 아닐 것이다. 이 두 사람은 처가의 재산을 보고 장가를 간 공통점이 있어 부끄럽게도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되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정효상은 공처가가 아니라 천하의 악처와 못된 장모를 내치지 않고 함께 산 성품이 훌륭한 사람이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매맞고 사는 남편이 있는 것이 사실이다. 불편한 진실이다. 처가의 돈을 탐하면 마누라에게 노예 취급을 받고 장모에게 얻어맞고 살 수 있다. 지금도 마찬가지다. 천하의 못난 짓이 처가의 재산을 탐하는 것이다. 출처 김상홍 교수의 선비의 보물상자, 고반, 2014, 87쪽에서 90쪽.